안녕하세요, 타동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차주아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것은 포켓몬 카드 박스 개봉. 이렇게 연격과 일격 카드 박스 세트로 가지고 왔는데요. 뭐 먼저 까볼까요?
견격이요.
그럼 일격 먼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일격 개봉, 아, 왜 이렇게 안 돼? 됐다.
개봉?
<laughs> 자, 이거 왜 이렇게 박스가 왜 이래?
왜 이렇게 못 가?
되게 안 열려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이거는 뭐지? 이름 뭐지?
프로모 카드.
아, promo 카드. 무조건 나오는 거예요. 이건 나중에 까도록 하겠습니다. 자, 쌍벽의 파이터랑 일격. 뭐가 나왔으면 좋겠나요? 아니, 뭐를 먼저 깔까요?
쌍벽이요.
네. 그러면은 쌍벽 깔게요.
<laughs>
당신이 머리 쓸 것 같아요. 일격을 까고 싶어갖고 쌍벽을 얘기했지만 저는 쌍벽을 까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진짜였어.
그래요?
응.
그래도 이거 깔게요, 그럼.
아싸!
개봉!
첫 팩 나오면 대박이야.
이거 없고요.
바로바로 쓰레기 처리.
뭔가 있는 것 같은 반짝이가 없고요.
오, 반짝!
<laughs>
연격 우라우스.
누가 봐도 없어 보이고요.
너무나도 빠른 진행 속도고요. 오, 떴습니다.
떴어요, 떴어요.
V.
가라르 파이어 V.
가라르파이어 V.
자, 다음 팩. 아무것도 안 나왔고요. 다음 팩. 아무것도 안 나왔고요. 왜 이렇게 안 나오지? 또 없어 보이고요.
가라르파이어 아까 그거 하나 나왔어.
이거 왜 연격 카드가 맨 앞에 있지? 원래 맨 뒤에 있어요.
이상하게 맨 뒤에 있어야 하는데.
<laughs> 솔직히 이번에 나올 것 같은데.
반짝이는? 저것은? <laughs> 연격 우라우스.
없고요. 아, 이번엔 나와라, 진짜. 없고요. 아, 왜 이렇게 안 나와?
이거 안 나오는 거 아니지, 설마? 아까 그거 하나 끝?
오!
오, 번치코!
번지코 VMAX!
와, 아주 멋집니다.
또 떴다, 또 떴다.
아, 연속으로 뜨기 시작했군요.
프리저 V!
프리저, 오. 프리저 잘 안 나오는 건데.
다음 팩.
이번에도 뜨면 대박인데? 응, 망.
응망. 아, 남은 두 팩. 망.
와, 망 연속 행진. 망. 끝!
아, 이럴 수가.
어디였지?
절반을 다 까버렸지만.
3개 나왔습니다.
하지만 너무 안 나오니까 별살기다!
아니, 저것은 무조건 뜬다. 포모 카드!
아, 참. 에이스 범브이. 아, 별로 안 좋은 거고요. 자, 다음.
나도 현재 4개 나왔습니다.
일격 마스터.
일격 마스터, 이 위기를 극복해야 된다! 일격 오라우스 나와서 끝내야 돼!
아, 왜 이렇게 안 뜯어지지, 이거?
뭐가 못 뜨는 거야?
아니, 봉지가. 오, 아. 응망. 오, 카푸코코코.
오! 카푸코코코 V, 오! 나 없는 줄 알았어.
오, 또, 카푸코코 V 맥스.
코코 VMAX, 오!
오, 중복인 줄 알았어. 큰일 날 뻔.
그래도 다행이군요. 왜 없네요?
아, 왜 이렇게 안 나와. 없고요.
오! 꽝!
없고요. 응, 없고요.
폭망! 적어도 하나는 더 떠야 된다.
응, 없고요.
근데 2개 나왔어.
오, 일격오라스!
오! 일격오라스 V, 오! VMAX는 아니지만 그래도 좋습니다.
다음 팩. 남은 팩에서 이제 누가 봐도 안 나올 것 같고요. 이거가 원래 하나에 3개가 들어있습니다.
근데 더 나올 수도 있어요. 이거는 꼭 그 박스가 아니야.
마지막 한 팩 안 나오거든요.
그런가?
네, 역시나 안 나왔고요.
아우.
그럼 아직 실망하기 드립니다. 한 바퀴 더 남아있으니까요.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개봉! 어디다 쓰면 되지? 아, 이렇게 뜯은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긴장돼, 진짜. 자, promo pack.
연격 마스터. 쌍배파이터가 여기도 들어있네요.
자, 이번에는 아까 쌍벽의 파이터 먼저 깠으니까 이번에도 먼저 깔게요. <laughs>
뭐야?
아니야, 이번에는 반반씩 깔게요. 하나 까고 하나 까고 할게요. 자, 여기. 그리고 연격. 자, 무엇을 먼저 깔까요? 톱팩은?
연격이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쌍벽의 파이터 먼저 깔게요.
뭐야? 오, 바로 떴어?
아니요.
아니야, 떴어!
안 넣었어. 자, 안 넣었고요.
응?
아, 찾으신 눈이 되게 나쁘시네.
<laughs> 안경 써야 되는 부분인가? 아니야, 난 눈이 나쁘지 않아.
아, 맞아, 아주 심하게 나쁘.
시끄럽고.
이거 깔아야 되지? 응, 없고요.
아, 너무 흔들거려.
연격 마스터.
아. 오, 오, 오!
오,
토크.
귀뚫 토크 V.
아휴, 어딜 가요?
당신은 잘 못 읽었으면서. 네, 안 나오고. 아, 잠깐만, 내가 계속 이것만 까고 있지? 이거 원래 한 번씩 까기로 했는데.
없죠? 없어, 없어.
오!
<laughs>
파치래건 V.
눈이 나쁜 것인가? 그래서 연격 나와줘야 된다. 연격 마스터.
나와라. 안 나오고. 나와라. 안 나오고. 나와라.
근데 여기서도 이렇게 꽝?
안 나오고.
아, 이번엔 꽝 같은데.
안 나오고.
연격 올라와서 써줘야 된다.
오!
오!
아모카오 VMAX.
괜찮군요. 근데 나는 이게 하고 싶은 게 아니잖아.
오!
오, 번치코 VMAX.
번지코 VMAX 또 나왔고.
중복.
중복.
이게 같은 박스에서 중복이 아니야.
뭐, 맞긴. 아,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또 안 나오고.
설마 안 나옴. 일러스트 슈퍼 레어. 아,
아, 또 안 나왔어요.
싫어. 제가 근본입니다.
무슨 소리예요. 오, 프리저 V 정복.
캬.
오, 연격으라우스.
오, 인경왔어요. 오케이. 괜찮습니다. VMAX는 또 없고. 또 떴다, 또 떴다.
응, 안 뜨고.
검은색만 보고 V 같지?
눈 나쁜 타스라를 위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laughs> 이것은 내가 기분이 나쁘군요. 좋아요와 구독이 누르는 거 좋긴 좋지. 기분이 상하군요. 이제 없을 것 같네요. 그럼 이제 여기서 막 슈퍼 레어 나오면 초대박인데. 그럴 리가 없습니다.
또 안 뜨고. 또 안 나오고.
마지막 팩은 아니구나. 마지막 팩 남긴 한.
또 안 나오고. 이제 안 나올 것 같은데요? 또 안 나오고. 쌍벽의 파이터 마지막 박스. 아, 잠깐 손가락에 붙었어. <laughs> 또 안 나오고.
없다, 없다. 오늘은 망? 아직 남았습니다.
마지막 팩.
네, 좋은 거 떠줘야 된다.
아이, 가라 문방구 아줌마이. <laughs>
금방 가지마. 아,
고릴타브이 망.
폭망입니다.
자, 오늘 동안 나온 카드. 그래서 뭐 많이 나왔어요. 자, 먼저 고릴타 V 연격 우라우스,
아주 좋은 카드.
귀뚫 토크 V, 파치래곤 V, 아모카오 VMAX, 번치코 VMAX, 가라르 프리저 V, 가라르 파이어 V, 번치코 VMAX, 가라르 프리저 V, 에이스번 V, 카프코코콕 V, 카프코코콕 VMAX, 일격 우라우스 V.
어몽까오 VMAX, 부치코 VMAX. 중복이 많네요. 우라우스 슈퍼레어는 하나도 뜨지 않았습니다.
아, 썬더만 있었으면 파이어 썬더 프리저 다 모으는 건데 아깝습니다.
아. 자, 오늘 이렇게 포켓몬 카드를 까봤는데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